이 레위 사람이 자기가 당한 그 끔찍한 일을 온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알린 그 정말 더 끔찍한 그런 방책이 정말 주효했던 것 같습니다. 그가 전한 메시지가 그 모든 백성들에게 정말 제대로 전달이 되어서 오늘 본문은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모였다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모여서 그 사건의 그 전말을 다 듣고자 했고, 오늘 본문에서 이제 그 사람이, 당사자인 레위 사람이 그 이야기를 더 했고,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은 끝나지만 사실 오늘 본문은 내일 앞에 그 우리 11절까지 좀 연결을 시켰으면 더 좋았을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결국 그런 이제 이야기를 듣고서 이 모든 사람들은 일제히 결심을 합니다. 우리가 이 성읍을 칠 때까지 우리가 한 사람도 떠나지 않겠다. 그렇게 오늘 결론을 내리는 그런 이제 사건까지 이제 연결을 우리가 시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결국 이 자리는 이제 사건의 전말을 듣고서 결론을 내리는 자리였습니다. 재판하는 자리였죠. 그죠? 재판하는 자리였습니다. 이 모인 사람들이 그 레위 사람한테 물어보죠. 이 악한 일이 어떻게 일어났는지 우리에게 말하라. 그냥 그들이 받은 그 토막을 보면서 이게 벌써 엄청나게 이게 뭐 보통 일이 아닌 거죠. 이게 악한 일이죠. 그죠? 이거는 뭐 이야기를 들어봐야 되겠지만 하여튼 들어보기 전에 이미 이거는 뭐 말도 안 되는 일이 이 이스라엘 회중 가운데 벌어졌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격분을 하고서 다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미스바라는 곳에 모였습니다. 이 미스바라는 장소는 베냐민 지파에 속해 있는 도시였어요. 나중에 사무엘 시대에 가서 사무엘이 중요하게 거기서 사역했던 장소 중에 한 곳인데 거기에 모든 회중이 모였습니다. 거기 표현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와 이런 표현이 이제 그 사무엘상에 더 많이 나오는데, 단은 북단을 얘기하는 거고 단지파, 브엘세바는 남쪽을 얘기하는 것이죠. 길르앗 땅은 동쪽을 얘기하는 것이죠. 요단강 동편. 그래서 온 지파들이 다 모인 것을 강조하는 이야기가 1절, 2절에 나오죠. 모든 이스라엘 자손. 그리고 그 회중이 일제히 한 사람 같이, 그런 뜻입니다. 한 사람 같이 다 거기에 모였다. 온 백성의 어른들 또한 모든 지파의 어른들이 다 모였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거기에 그런 사람들이 모였는데 칼을 빼는 보병이 40만 명이었다. 그래서 이게 지금 벌어진 사건이 이게 보통 일이 아닌 것을 다 알았습니다. 그렇죠? 직감을 했고, 그래서 이미 그렇게 모든 백성들의 지도자들 플러스 전쟁에 어떻게 보면 전쟁을 준비하는 그런 사람들이 다 모인 것이죠.
그러면서 그들이 여호와 앞에 모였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이 모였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 자리에서 이제 이 레위 사람이 자기가 지금까지 겪은 그 비극을 이야기를 하지요. 지금까지는 그것이 어떻게 보면은 개인의 일이었습니다. 사적인 일이었습니다. 그렇죠? 사적인 비극적인 일인데 그것이 이제 이렇게 전체에게 이제 그가 메시지를 전하면서 이것이 이제 더 이상 이제 개인의 일이, 사적인 일이 아니죠. 그리고 이제 전체가 들으면서 그것은 곧 이제 공동체의 일이 되었고, 이제 공동체가 다 같이 이제 거기에 대해서 행동을 해야 되는 그런 이제 사건으로 이제 이렇게 더 이제 발전을 하게 되는데, 이 사람이 그 자리에서 얘기하는 걸 우리가 이제 읽어봤지만 뭔가가 좀 빠져 있습니다. 그렇죠? 빠져 있어요. 그죠? 그가 개인적으로 겪은 일이기 때문에 사실 이 자리에 이 사람도 불렀어야 되고 당연히 와야 되고, 누가 와야 됩니까? 당사자들이 와야 돼요. 그죠? 당사자들이 재판 자리니까 여기 모인 사람들이 어떻든 간에 이 기브아의 그 불량배들이 안 온다면은, 그들을 못 붙잡는다면은 베냐민 지파 사람들이라도 그 지역에, 그렇죠? 그 지역 사람들이니까 베냐민 자손들 중에 어떤 대표를 뭐 하여튼 오게 해서 같이 이야기를 했었어야 될 것 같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그런 얘기는 없고, 여기 3절에 보시면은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올라간 것을 베냐민 자손이 들었더라. 그냥 듣기만 했어요. 그죠? 당사자들은 여기 오지 않았어요. 위에 모든 이스라엘 자손 온 백성 다 얘기했지만 여기 빠져 있는 것은 베냐민 자손들은 빠져 있는 것이죠. 베냐민 지파에 속해 있는 미스바에 모여 있는데 정작 베냐민 자손들은 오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어른들조차도 오지 않은 것 같죠. 그 자리에서 이 한 사람이, 이 레위 사람이 자기 이야기만 하는 것이죠. 그 이야기가 틀린 얘기는 아니지만, 그렇지만 진실을 100% 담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예. 조금은 과장된, 즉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하는 이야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기 첩이 욕보임을 당해서 죽은 건 맞지만, 자기가 굉장히 위험에 처해 있었던 그런 이야기. 나를 죽이려 하고 내 첩을 욕보여 그를 죽게 했다. 예, 하여튼 뭐 그 상황 속에서 자기가 위협을 받은 거는 맞겠지만서도, 그렇지만서도 그런 전체적인 상황에 대해서 그 자기의 어떤 잘못은 굉장히 축소를 하고 자기의 어떤 그런 부족함은 완전히 그냥 넘어가 버리고 그냥 상대방의 그 악에 대한 악한 것을 더욱더 이제 드러내는 그런 이야기를 하지요.
그리고 그는 그랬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이런 정말 전대미문의 이런 일을 했고, 그래서 이 이스라엘 중에 음행과 망령된 일을 행했기 때문에 내가 그렇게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여러분들에게 메시지를 보내느라고 그런 일을 했다. 그러면서 7절에 그가 요청하죠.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가 다 여기 있은즉 너희의 의견과 방책을 낼지라. 그렇게 요청을 합니다. 그가 당연히 이제 이런 불의가 이 땅에 행했으니까 너희들이 서로 의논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를 결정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 자리에 모여있는 모든 사람들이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결국 아까 말씀드린 내일 본문인 8절부터 11절을 보면은 다들 뭐 그냥 너무나 이제 격분을 하는 것이죠. 이게 악한 일인 줄 알았는데 들어보니 더 심한 일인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이제 거기 8절에 보시면은 모든 백성이 일제히 일어나 이르되 우리가 한 사람도 자기 장막으로 돌아가지 말며 한 사람도 자기 집으로 들어가지 말고 우리가 이제 기브아 사람에게 이렇게 행하리니 곧 제비를 뽑아서 그들을 치되 하면서 이제 그 전면 이제 그 자기네 동족끼리 싸움을 이제 그 결국 이제 처음에는 기브아 사람들을 이제 응징하려고 하는 그런 이제 결정을 내립니다. 뭐 이해가 되는 일이죠, 그죠? 이런 끔찍한 일을 당한 사람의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직접 들으면서 다들 그냥 뭐 정말 피가 끓는 것이죠. 충분히 이해가 되는 일이고 우리라도 그렇게 하겠다 생각이 드는데, 근데 이제 이들은 우리가 이제 물론 뭐 결과론적인 이야기도 하지만 결국은 이제 오늘 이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였거든요. 결국은 여기서부터 이제 이게 파생이 되어서 이제 베냐민 한 지파가 거의 멸절되다시피 할 정도로 이제 그렇게 걷잡을 수 없을 정도로 이 개인의 어떤 그런 비극적인 사건이 이제 전체 어떤 그런 공동체에 엄청난 이제 그런 정말 영향을 미치는 그런 이제 그 자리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조금 더 이렇게 오늘 본문을 조금 더 자세히 이렇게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뭔가 중요한 게 빠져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에서 뭐가 빠져 있는 것 같습니까? 이 자리가 정말 절체절명의 순간인 거예요. 이 결정을 잘해야 되는 순간이죠. 그렇죠?
엄청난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죠? 정말 듣도 보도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천인이 공노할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벌어진 사건을 들어봤을 때 정말 그 악을 행한 자들은 정말 벌을 받아 마땅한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모두가 지금 격분을 하고서 그들은 정말 진멸을 받아야 되겠다, 그들을 쳐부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건 다 좋은데 그 사건을 듣고서 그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참 좋은데, 조금 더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면은 조금 더 신중해야 되고 조금 더 깊이 문제를 봐야 돼요. 그렇죠? 봐야 됩니다. 먼저 이게 오늘 빠진 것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첫 번째 베냐민 자손들이 이 자리에서 빠져 있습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일이거든요. 그리고 앞에 1절, 2절과 뒤에 3절부터 7절까지가 굉장히 또 좀 이렇게 내용이 대조가 돼요. 그죠? 뭐냐면은 이 사실 레위 사람이 거의 지금까지는 혼자서 행동을 한 거예요. 그죠? 독자적인 행동이에요. 그렇죠? 이 레위 사람은 마치 뭐 그냥 주변에 아무도 없는 사람인 것처럼 행동을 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첩을 얻어서 살았고, 그 첩이 또 떠나갔을 때 그를 데리러 갔었고, 하여튼 뭐 그 사람이 레위 사람이지만 레위 사람으로서 어떤 책임을 감당하고 어떤 그 공동체 어떤 일원이고 이런 거는 별로 없었습니다. 그냥 그죠? 자기가 원하는 대로 했던 것이죠. 그리고 그 첩이 그런 엄청난 일을 당했을 때 그를 정말 이렇게 시체를 토막을 내서 보낸 것도 다 자기가 한 일이에요. 그렇죠? 그런 엄청난 일을 당했으면 이렇게 위에 보니까 그 지파의 모든 어른들은 다 건재해 있었어요. 그렇죠? 그러면 자기 지파에 가서 뭐 좀 상의를 하든지, 그렇지 않습니까? 뭔가 이런 일들이 지금 위에 보니까 이게 각자가 다 사는 건 아니에요. 그렇죠? 이런 일이 벌어지니까 다들 모이지 않았습니까? 40만 명이 모였다. 40만 명이 모였다. 그리고 모든 그 지파 어른들이 다 모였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 공동체가 아직도 살아있는 거예요. 그렇죠? 살아있습니다. 이런 일이 벌어지니까 다 모이지 않습니까? 그렇게 엄청나게 응집력이 있는 거에 반해서 레위 사람은 철저하게 독자적으로 행동을 한 모습이 이렇게 이해가 좀 안 돼요. 그죠? 조화가 좀 안 됩니다. 자, 근데 이제 그런 걸 보면서 이제 첫 번째 그렇게 이 베냐민 자손들이 그래서 이렇게 그 자리에 없었던 것, 그런 것들이 좀 정말 이게 중요한 그런 단계였죠. 그렇게 했었으면, 그 자리에 그 사람들이 왔었으면 이 이야기를 각자가 먼저 듣고 자기들이 먼저 듣고 이것을 사실은 굉장히 이렇게 정말 이 당사자들만 응징하는 일로 끝났을지 몰라요. 그렇죠? 근데 나중에 보면 알지만은 이게 베냐민 지파 전체가 기브아 사람들을 감싸고 도는 일이 벌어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거기에 그 지도자들이 오질 않은 거예요. 그 자리에. 거기에 그 어른들이 오질 않았어요. 그리고 레위 사람의 이런 이야기를 이렇게 들으면서 이 토막을 낸 사건은 그냥 넘어가요. 그렇죠? 넘어가요. 그러니까 레위 사람 이야기를 들으면서 우리는 거기서 이 사람의 어떤 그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뭐 이런 이야기, 이런 이야기가 하나도 없고 어떤 슬픈 이야기, 뭐 하여튼 뭐 자기가 뭘 어떻게 잘못했는지 이런 이야기는 하나도 없고, 또 이제 가만히 보면은 이 지파의 모든 지파의 어른들이 다 모인 자리에, 그쵸? 여호와 앞에 모였다 그랬어요. 아무리 벌어진 사건이 정말 너무나 끔찍한 일이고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졌나, 그래서 이 일을 규명하고 그리고 그 일을 정말 저지른 그 당사자들을 응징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정말 현실적인 그런 문제긴 하지만서도 모든 지파의 어른들이라면 좀 더 깊이 생각했어야 돼요. 그렇죠? 깊이 생각했어야 돼요. 이것이 이런 엄청난 악한 일이 이 땅에서 벌어졌어요. 그렇죠? 이 민족들 안에서 벌어졌어요. 이게 무슨 다른 지파, 뭐 하여튼 뭐 누구 지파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스라엘 자손들 중에서 벌어졌어요. 그렇죠? 벌어졌어요. 그러면은 어른들이라면 이 사건의 전말을 듣고서 이것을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그렇게 행동으로 옮기기 전에 먼저 이들은 정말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회개했어야 돼요. 그렇지 않습니까? 회개했어야 돼요. 이들이 여호와 앞에 모였다 그랬어요. 지금 여호와 앞에 모였어요. 근데 여호와 앞에 모였는데 그 땅에 이렇게 끔찍한 일이 벌어졌다고요.
사건의 그런 이야기를 듣고 나서도 이제 아까도 읽어드렸지만 8절부터 11절을 봐도 그런 얘기가 없습니다. 그게 빠져 있어요. 이런 사건이 그냥 한 사람의 잘못입니까? 이 레위 사람의 그 개인적인 일이 사적인 일이 아니었죠. 그죠? 그것은 이렇게 알려서 공적인 일이 되긴 했었어도 그거는 알리지 않아도 그거는 사적인 일이 아닙니다. 그렇죠? 그 사람이 개인적으로 당한 일은 맞지만은 그러나 그것은 그런 환경을 조성한 모든 그 공동체의 책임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은 여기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표현이 오늘 나오지 않습니까? 앞에. 그 말이 맞는 거거든요. 이것은 이 레위 사람 한 사람의 사적인 일일 수가 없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전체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를 볼 때 오늘 이 자리에서 이 레위 사람도 정말 진실의 전체를 얘기하지 못하고 자기의 어떤 비겁함과 그런 비열함과 이런 것들은 다 숨기고 넘어가면서 자기가 굉장히 어려웠었기 때문에 하여튼 이렇게 됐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내가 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냥 얼렁뚱땅 넘어가지만 그 사람도 회개하는 모습이 없고, 더 큰 것은 이 어른들의 잘못이 저는 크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어른들이 여기서 이 문제를 영적으로 봤었어야 되는 것이죠. 물론 영적으로 본다 그래가지고 이것을 뭐 그냥 문제를 해결 안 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렇죠? 이게 여호와 앞에서의 문제지요. 이들이 이 문제를 이런 영적인 이런 사건이 벌어진 것이 그 뿌리가 결국은 영적인 부분인 것이라는 것을 정말 그들이 통감을 하고, 우리 시편 51편에서 이야기하듯이 다윗이 고백하듯이 내가 주께만 범죄하였다. 우리가 주께만 범죄하였습니다. 이 땅에서 이런 회개한 일이, 이런 정말 말도 안 되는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하나님, 이걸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다 여기까지 왔습니까? 그렇게 회개를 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돼요. 이런 죄악 때문에 악을 우리가 어떤 악행 때문에 의분을 갖고 그것에 대한 악에 대한 응징을 생각하기 이전에 믿음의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면은 공동 책임에 대한 생각을 해야 돼요. 여기에 나는 아무것도 정말 나는 의인이고 저 악한 자들을 우리가 응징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은 할 수 있지만서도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면, 특별히 공동체의 일이라면, 거기에 공동체 어른들이라면 어른들은 그 정도로 생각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어떻게 하다 우리 자녀들이 이런 죄악까지 빠졌는가? 도대체 우리가 어떻게 이 아이들을 키웠고 어떻게 우리가 양육을 했었으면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가? 레위 사람이 도대체 어떻게 해서 이렇게까지 되었는가? 이 땅에 이 베냐민 땅에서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졌는가? 기브아 그 불량배들만 나쁜 게 아니라 그렇게까지 우리가 어떻게 놔뒀는가? 이런 모든 것들이 이 땅의 정복기를 지나서 이제 정착 과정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지도자들이 생각을 했어야 되는 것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거기서 그렇게 그들이 회개하고 그 문제를 그렇게 접근을 했었고, 그래서 이 베냐민 자손의 그 리더들, 어른들이 안 온다면 가서 또 오게 해서 그들과 같이 상의를 해서 이 사람이 앞장서 가지고 이렇게 마치 선동을 하듯이 이 사람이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지금 이렇게 악한 일을 내가 당했고 이것이 악한 일을 이 사람들이 했기 때문에 너희들이 이 악을 좀 정말 갚아달라. 그래서 너네가 어떻게 해야 될지 방책을 내놔라. 막 이렇게 이 사람이 막 주도를 합니다. 이 사람이 주도할 입장이 아니죠. 이 사람은 지금 자기는 애도를 해야 될 상황이에요. 회개해야 할 상황이에요. 그렇죠? 근데 그런 거 없이 그냥 여기에 그냥 놀아나고 있는 그런 어른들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큰 일을 당했을 때 그 큰 일의 그 앞에만 보면 안 됩니다. 악한 일이든 무슨 일이든 큰 일을 당했을 때 그것 때문에 우리가 거기에 격분을 하고 거기에 반응을 하고 거기에 행동을 즉각적으로 옮기는 것 중요하지만 그것을 왜 해야 되는지, 왜 이런 일들이 벌어졌는지 우리가 훨씬 더 깊이 심층적으로 분석을 하고 이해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한마디로 이 레위 사람도 그렇고 이 어른들도 그렇고 모두가 다 자신을 돌아보는 일에서 실패했습니다. 여호와 앞에 서는 일을 실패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총회에 모이긴 했지만, 하나님의 이름으로 모이긴 했지만, 여호와 앞에 모였다고 얘기는 했지만, 그들은 그 여호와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가 이런 부분에서 공동체적으로 책임을 느끼면서 자신들을 돌아보면서 회개하는 일이 빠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일은 일파만파 증폭이 됩니다. 이 군중심리라는 거 그렇지 않습니까? 이렇게 40만 명이 모일 자리가 아니죠. 리더들끼리 모였어야죠, 먼저. 그렇죠? 뭔가 모여서 뭔가 이렇게 중요한 일들을 해결을 어떻게 할 것인지 결정을 하고. 왜요? 40만 명은 군중이거든요. 그 군중들이 와와 하면은 그걸 어떻게 감당을 합니까?
결국 그래서 우리가 내일부터 걷잡을 수 없이 봇물처럼 퍼져서 결국은 이제 전면전이 일어나게 됩니다. 물론 결과론적인 건 압니다만, 그러나 우리가 이런 사건이 벌어진 그 사건을 우리가 결론을 가지고 있지만서도 왜 이렇게 벌어졌는가, 뭔가 좀 사전에 뭔가 좀 이것을 최소화할 수는 없었나, 이런 것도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되는 관점으로 생각해 보는 것이죠. 그렇지만 우리가 오늘 말씀을 가지고 영적인 교훈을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볼 때 우리의 삶 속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의 악이 드러났을 때 우리는 공분합니다. 그렇죠? 격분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만이 잘못됐다고 우리가 생각하기가 참 쉽습니다. 우리 어른들이라면 그렇게 하지 맙시다. 신앙의 사람들이라면 그렇게 하지 맙시다. 세상이 썩었어도요. 이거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썩은 거예요. 그죠? 몸이 썩은 거예요. 몸이 썩은 것은 공동체 책임이에요. 우리 각자가 같이 거기에 기여한 거예요. 자녀들의 문제는 우리들의 문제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그렇게 그런 어떤 그런 그 공동체적인 그런 책임을 느낄 줄 알아야 되고요. 더 나아가서 우리가 이 사회의 문제도 결국 우리 믿는 사람들은 우린 나몰라라가 아니죠. 아닙니다. 우리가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여호와 앞에서 우리가 범죄하였다라는 그런 자세가 우리가 항상 빠져서는 안 됩니다. 어떤 문제를 해결할 때 있어서. 그래서 항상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또 정말 그 문제의 그런 근원부터 우리가 살펴서 문제를 잘 접근하고 해결하는 그런 지혜가 있도록 함께 기도합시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 사사기의 끔찍한 아버지 그 사건의 이야기를 우리가 또 이렇게 묵상하면서 참 중대한 일의 결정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생각해 보게 됩니다. 다른 사람의 악이 드러났을 때 우리가 격분을 하고 또 아버지 죄는 죄라고 얘기를 당연히 해야 되고 해결은 해야 되겠지만 더 깊게 더 아버지 참 영적으로 문제를 접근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옵시고 아버지 특별히 참 사적인 일이 없는 것 같습니다. 주님, 우리가 다 연결되어져 있고 특별히 공동체 안에 교회 안에서의 일들을 더 그렇고 심지어는 아버지 사회의 일이라 할지라도 우리 모두가 사회 구성원으로서 다 연결되어진 것을 봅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이 아버지 정말 어른들로서 정말 아버지 여호와 앞에서 늘 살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앞에서 개인적인 책임뿐만 아니라 공동체의 책임감을 느끼면서 살 수 있도록 주님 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래서 악이 드러났을 때 주께만 범죄하였다. 정말 아버지, 우리가 말로만이 아니라 그렇게 책임을 통감하면서 문제를 접근하고 해결하려고 하는 그런 아버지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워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